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유월 십오일 목요일 아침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을 긍정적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상승 마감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저의 생각은 약간 다릅니다. 실제적으로 어젯밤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 때문에 미국 증시가 올랐다라고 보기는 조금 좀 무리이지 않을까 싶어요. 에프오엠씨 내용은 앞으로 중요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지, 어, 어젯밤에는 사실상 그냥 에프오엠씨 회의는 좀 장 막판에 열리기도 했고, 어젯밤에는 사실 미국 증시가 올라간 거는 그냥 기존에 워낙 추세가 강하고 상승 추세가 워낙 강하고 분위기가 좋으니까 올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딱히 뭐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 때문에 올랐다 떨어졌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낙폭이나 뭐 상승률 이런 것도 좀 애매하고요. 좀, 네, 좀 하여튼 좀 애매한 것 같다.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의 실질적인 시장 반영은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어젯밤엔 그냥 기술적인 이유 때문에 올랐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상승 종목 수는 더 적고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좀 독특한 혼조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 와중에도 아이티 빅테크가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시장의 상승을 뭐 견인을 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엔비디아가 또다시 급등을 하면서 이 어떤, 그죠? 그 계속해서 아이티 빅테크와 나스닥의 쏠림을 좀 견인을 했습니다. 그런 모습 볼 수 있겠고, 나머지 종목들은 분위기 안 좋았다. 은행주들도 오래간만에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정도로 은행위기의 재점화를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 아, 좀 분위기가 안 좋았구나, 이 정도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 장 초반에, 아, 장 초반이 아니고 여기, 어, 분봉을 보시면 일단, 어, 그죠. 장 초반에는 일단 급등, 일단, 일단 좀 상승 출발을 했고요. 장 중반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나오자마자 금리 결정 나고 나서는 일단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파월 의장 인터뷰를 시작하니까 그 뒤로 올랐죠. 이 이야기는 금리 결정 난 직후에는 뭔가 충격적인 일이 있었고 올랐다라는 거는 인터뷰에서 뭔가 긍정적인 내용이 있었다라는 거를 암시를 이렇게, 어, 이 내용을 통해 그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내용을 밑바탕에 깔고 어젯밤 있었던 일들을 좀 살펴보자면은, 장 초반에 일단 미국 물가지표가 하나 발표가 됐는데 이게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시장은 일단 상승 출발을 한 겁니다. 예. 어, 피피아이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보다 좀 낮게 나왔어요. 그랬기 때문에 예, 이거에 시장이 환호를 한 겁니다. 아, 연준에서 금리 동결하겠구나, 잘 풀리겠구나, 오늘도 괜찮을 거야 라는 그런 기대감에 상승 출발을 한 거죠. 어, 사실 뭐 이 순간부터 이미, 그러니까 이미 저 물가지표가 발표된 순간부터 미국 증시는 급등하려고 이미 준비를 하더라고요. 예, 급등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고, 역시나, 예, 장 막판까지 이렇게 특별한 일 없이, 물론 뭐 중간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지만 상승 마감을 했다. 역시 오르려고 하고 있었고 결과적으로 올랐다. 추세가 강하다. 분위기가 좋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일단 보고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 살펴볼 건데요. 특별한 내용은 없었고 요거 이야기하면 거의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의 팔십 퍼센트는 다 커버된다라고 봅니다. 요거 하나만 좀 잘 보겠습니다. 어, 금리 동결 나오고 나서 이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이거에 시장은 좀 충격을 먹은 거죠. 성장률, 실업률, 물가 전반적으로 다 좋아질 것이라 예상을 했는데요. 결정적으로 근데 핵심 물가가 좀 안 떨어질 것이다 라고 연준이 좀 안 좋게 봤습니다. 그로 인해서 연준은 물가를 앞으로 한 두 번, 한 번에서 한 번 반 혹은 두 번을 올려야 된다라는 그런 예상치를 내놨습니다. 점도표가 좀 달라진 거죠. 그죠? 이 내용 때문에 시장은 장 초반에 잠깐, 어, 장 초반이 아니고 에프오엠씨 회의 직후에 좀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이거는 뭐 뻔한 내용이에요. 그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지금 세계 증시는, 어, 지금 그 지금 세계 경제는 이 제조업은 이미 망가졌고 서비스업 하나로 버티고 있는데 그 서비스업이 너무나 뜨겁고 그 서비스업으로 인해서 고용시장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핵심 물가가 안 떨어진다. 어, 제조업 뭐 그 제조업과 뭐 어떤 뭐 원자재 가격 이런 것들이 밀접하게 반영이 돼 있는 그냥 물가 지표는 많이 떨어지고 떨어지는 속도도 제법 빠른데 핵심 물가가 서비스업 강세와 고용시장 강세로 인해서 안 떨어지고 있다. 이 점은 파월이 계속해서 인플레와의 싸움을 이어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이 점을 파월도 의식을 했는지 이것 때문에 또 그리고 파월뿐만이 아니고 많은 위원들이 이걸 의식을 해가지고 많은 수의 위원들이 이 앞으로 금리를 한 번에서 최소 두 번, 최대 두 번까지는 올려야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제시를 한 거죠. 이것 때문에 시장은 충격을 먹었습니다. 야, 우리는 금리 인상 한 번이면 앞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두 번까지도 할 수 있겠다. 오 점 육 퍼센트라고 써놨으면은 어, 앞으로 두 번 인상할 그럴 어떤 여지도 좀 열어놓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내용에 잠시 충격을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장 막판에는 인터뷰 내용 때문에 회복을 했지만요. 그래서 이런 게 좀 달라진 변화다. 어, 시장은 연내 금리 인하, 연내 금리 인하 노래를 부르더니 결국은 연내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가고 어, 오히려 higher for longer 하게 계속해서 가고 있고 심지어 이 최종 금리가 어딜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올해 초에는 뭐 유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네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느덧 시장에 어느덧 파월 의장은 계속해서 자기의 굳은 그런 생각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참가자들이 파월 의장 생-, 생각에 슬슬슬 딸려오면서 파월 의장과 시장 참가자들의 기대 그 어떤 그런 앞으로 금리 결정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기대감의 괴리는 조금씩 좁혀, 네, 그 조금씩 좁혀지고 있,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점도표를 보시면은 금리 인하가 아니고 어, 연말까지 계속 이, 이 정도 금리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다. 심지어 또 그리고 한 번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들이 쫙 퍼져 있습니다. 지금 저, 지금 저 점도표나 여기 나온 이런, 이런 표에 의하면은 사실 어, 오십 비피 인상도 충분히 가능은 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오십 비피 인상론도 이렇게 지금 나와 있긴 한데 어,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좀 낮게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한 번 올리고 말 거야 라는 식으로 다소 좀 비둘기파적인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죠? 어, 그래서 다음번 회의에서는 아마 한 번쯤 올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많아졌습니다. 어, 그리고 최종금리 수준 여전히 오십 비피 인상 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죠? 그래서 이래저래, 어, 이래저래 연내 금리 인하, 어, 맵, 어떤 비둘기파적이었던 시, 시장의 생각은 자꾸자꾸 파월에 끌려가지고 매파적으로 조금씩 변해가고 있다. 이런 점들은 주식시장에 아직까지 하나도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요까지 보면 될 것 같고, 뭐 그 외에 뭐 보시다시피 요렇게 긴 어떤 기자회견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별로 뭐 영향가 있는 내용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쭉쭉쭉쭉쭉쭉 그냥 패스해도 될 것 같고요. 아, 굳이 뭐 한 가지 뭐 이야기를 하자면은, 중요한 거 한 가지 이야기를 하자면은, 그 최근에 재무부에서 대규모 채권 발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와 관련된, 이와 관련된 은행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냐, 알알피에서 막 돈 빠져나오고 이래서 은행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내용을 이제 기자가 질문을 했는데, 이 보시다시피 파월 의장은 어, 별 문제 없다, 은행 시스템 튼튼하다 이런 식으로 립 서비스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뭐 특별한 문제 없이 뭐 잘 넘어갔습니다. 저런 이야기를 기자가 물어보고 파월이 답하는 걸 보면은, 그죠? 확실히 지금 파월이고 옐런이고 간에 둘 다 그 재무부가 대규모 채권 발행을 해가지고 시중의 유동성이 구축되는 거를 심각하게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젯밤 데이터를 보여드렸다시피 이 제법 그래도 상당한 양의 그 유동성이 좀 구축이 되고 있긴 해요. 예, 그런 점을 알아놓긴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제 어쨌든 뭐 알알피 금리나 뭐 이런 것들이 서로 밸런스가 잘 맞기 때문에 저런 게 직접적으로 막 지금 당장은 시장의 어떤 막 은행 시스템적인 위기를 낳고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죠? 예, 당장 뭐 재무부가 대규모 채권 발행을 한다라고 해서 은행 시스템 자체가 흔들리고 그런 게 아니고, 어, 제가 주목을 하는 부분은 어쨌든 시중에 있는 많은 유동성 때문에 주식시장에 끌려 올라가고 있는데 그 유동성의 날개를 꺾어버리는 게 대규모 채권 발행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게, 그게 이제 저의 투자 아이디어인 거죠. 재무부가 채권 발행을 하기 때문에 당장 뭐 은행 위기가 생기고 뭐 당장 뭐 재무부에 뭐, 뭐 아니면 연준의 뭐 지급 준비금이 갑자기 뭐 감소를 하면서 뭐 큰 위기가 난다, 그걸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 지금 상황에서 은행 시스템 이런 건 파월이 이야기하다시피 아직까지는 멀쩡합니다. 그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뭐 특별한 내용 없이 에프오엠씨 회의는 지나갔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지켜볼 부분은 이제 여전히 핵심 물가가 높고 금리가 그래서 더 높아질 것이라는 그런 내용들이 주식시장에 이제 앞으로 이제 반영이 될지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가 시간을 놓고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래서 중요한 이벤트는 뭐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오늘 밤에 뭐 발표되는 물가 지표, 또 그리고 뭐 내일 미국 선물옵션 동시만기, 이제 그런 이벤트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중요한 한 주가 이렇게 슬슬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 와중에 미국 증시의 급등은 계속되고 있고, 어, 뭐 자그마한, 네, 그 보시다시피 이런 자그마한 악재 이런 거 나온 거 정도로는 역시나 눌림의 찬스로 시장이 활용을 하고 있죠. 이런, 이런 자그마한 악재는요. 그래서 시장은 계속해서 급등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 뭐 기술적인 이야기는 특별히 할 게 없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고 얼마든 급등하려고 하고 있고 오일선과 볼린저 밴드 사이를 잘 타고 올라가면서 멋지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은 똑같습니다. 그죠? 고점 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요. 러셀 지수는 어제 보시면 뭐 쌍고점 가능성이 좀 있긴 있습니다. 조금 좀 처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사실 러셀 지수는 코스피 지수와 한국 증시와 움직임이 좀 밀접하기 때문에 좀 한 번씩 좀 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하여튼 이 물론 엄밀히 이야기하면 쌍고점의 전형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그죠? 고점이 여기가 더 높아졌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세는 강한 건 맞는데, 에, 근데 어딘가를 일단 잘 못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쌍고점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젯밤에 그 중요한 자리, 여기 정도가 중요한 자리일 텐데요. 이 자리를 살짝 뭐 이 자리 부근을 테스트하고 올라왔죠. 근데 보시다시피 워낙 강해가지고 이 자리 터치도 안 하고 반등을 했다라는 거. 물론 근데 하락 마감이기 때문에 쌍고점 이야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런 모습들을 보였다. 아이티 빅테크만 어젯밤에도 강했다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 어, 금리와 달러들은 사실 뭐 이미, 이미 많이 그 전부터 움직여서 그런가 어젯밤엔 막상 뭐 그렇게 큰 엄청난 변화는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이건 이 년물 국채금리인데요. 어, 금리 인상이 앞으로 더 이어질 수 있다. 시장의 예상보다 금리 인상 경로가 더 길어졌다. 앞으로 금리 인상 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년물 금리, 이런 단기물 금리는 더 많이 올라가고, 어, 그리고 십 년물 금리는, 어, 일단 뭐 선반영이라고 봤는지 일단 하락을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생각이 있죠. 아, 장단기 금리 차가 더욱더 역전이 심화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좀 눈치챌 수 있습니다. 하여튼 뭔가 좀 애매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죠.
어, 그래서 일단 뭐 금리와 달러 같은 경우는 어젯밤에 특별한 일 없이 그냥 뭐 요렇게 마감이 됐다. 어, 달러는 어젯밤에 그 피피아이 물가지표 보고 나서 일단 한번 쑥 하락을 했었었는데 매파적인 이야기가 나오면서 장중에 아래 꼬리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달러는 뭐 보시다시피 일단 하락 마감을 하긴 했는데 계속해서 지금 답답한 구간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이게 지금 계속해서 죽으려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상승 중 눌림에 불과한 건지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답답한 그런 구간 안에 와 있다라고 보면, 네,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제 생각에는 그래요. 지금 주식시장은, 아, 지금 사실 금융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건 주식시장이거든요. 지금 금리도 달러도 특별한 반응이 없어요. 그죠? 원자재들도 그냥 옆으로 개걸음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그냥 방향성 없이 횡보하고 고민하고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 주식시장만 명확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뭐 금융시장에 어떤 큰 변화에 뭔가 바람이 불거나 그러려면은 이 주식시장의 강한 추세가 꺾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주식시장의 변화가 나타나야 전체 금융시장이 좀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지금 상황은 약간 좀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되긴 합니다. 전체 금융시장 중에서 주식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은 요만큼밖에 안 되거든요. 굉장히 작은데 이게 꼬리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몸통이 꼬리를 흔드는 게 정상인데 지금은 이 꼬리가 워낙, 꼬리가 워낙 뜨겁게 흔들리고 있다 보니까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요. 어, 그래서 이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 꼬리가 언제쯤, 언제쯤 움직임을 멈출 거냐, 언제쯤 변화가 나타날 것이냐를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꼬리는 아시다시피 금요일 날에 선물 옵션 동시만기가 있기 때문에 금요일 날쯤에는 일단 금요일 날이나 혹은 그 이후에 일단 어떤 변화가 좀 나타날 것이라고 일단 좀 예측 정도는 좀 해볼 수 있겠죠. 그냥 막연하게. 일단 아직까지는 좀 지켜보자. 어, 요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어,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다 잘 올라서 마감했고, 미국 증시 기술적인 이야기 할 거 없고 잘 올라가고 있고, 그죠? 어, 개별 종목들 좀 몇 개 좀 볼 게 있다면은 애플, 애플 보시면은 이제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어딘가 저항 소화를 잘했습니다. 이 역사적 고점을 넘어선 상황에서, 역사적 고점 여기죠. 역사적 고점을 넘어선 상황에서 삼 거래일 동안 지지력을 테스트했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도 얼마든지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강세도 엄청나죠. 엔비디아도 이, 이렇게 큰 대형주가 이십몇 프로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레벨업을 시도한다라는 것은 어쨌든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얘도 보시면 일단 뭐 쌍고점 이런 이야기 할 그런 상황이 아니고 어떤 뭐 위험한 상황을 잘 넘겼죠. 그래서 다시 한번 급등을 하려는 이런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 미국 증시 특히 나스닥 이런 거는 지금은 잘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얼마든 이런 걸 보면 급등도 할 수 있다는 거. 특히 애플, 그죠? 애플 보여드린 이유가 있어요. 애플이 급등할 수 있다라는 그런 모습입니다. 애플 급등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신고가 영역이에요. 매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하려면 이제 탄력적으로, 예, 상승하기로 마음먹으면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거고요. 그렇지만 뭐 애플과 애플과 뭐 엔비디아 이런 게 네, 뭐 그런 친구들이 강한 거지. 뭐 나머지 친구들은 비교적 좀 아직 비리비리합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구글이라든가 이런 친구들은 여전히 어떤 역사적 고점 아직 한참 남았죠. 그죠? 부담스러운 구간에 있다. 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젯밤 에프오엠씨 회의는 뭐 사실 뭐 시장에 뭐 특별한 충격 없이 그냥 넘어간 것 같다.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정말 그 오랜 긴축 사이클 끝에 드디어 처음으로 금리를 동결한 거기 때문에 시장은 분명히 일단 뭐 좋아하고는 하고 있다. 예. 그 정말 첫, 첫 동결이기 때문에, 정말 몇 년 만에 첫 동결이기 때문에 일단 시장은 좋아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의미는 있죠. 그죠? 근데 아무튼 앞으로가 좀 중요합니다. 그죠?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나 그 역사적으로 그래왔다고 해요. 역사적으로 연준 금리 인상이 멈추는 순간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세상이 어려워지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죠? 비교적 최근 보시면 연준의 금리 인상이 멈췄을 때, 이런 때, 이런 때, 이런 때, 이런 때, 금리가 쭉 올라가다가 평평해지는 때가 있는데요. 이때가 금리 인상을 멈춘 때죠. 이 이후에 끝이 늘 안 좋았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 네, 드디어 이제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추긴 했는데요. 근데 물론 이제 앞으로도 또 더 올린다고 하니까 어, 아직은 뭐 완전히 멈춘 게 아닌 걸 수도 있긴 있는데, 일단 어쨌든 처음으로 멈췄다는 거가 분명히 의미는 있는 거고, 그런 점에 주식시장이 환호했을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여튼 앞으로가 중요할 것 같다. 뭐 좋은 소식은 다 나오지 않았나 뭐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요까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이제 한국 증시 좀 살펴보면 되겠죠. 한국 증시는 사실 이쯤 되면 가야 됩니다. 예, 미국에서 뭐 저렇게 뭐 금리도 동결하고 했으면 이제 계속해서 상승해 주는 게 좋긴 한데요. 보시다시피 한국 증시는 미리 저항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그 이제 정석적인 대응은 사실 주식 매수가 맞습니다. 그죠? 정석적인 상황은요. 아직 하락으로 꺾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석적인 상황은 지금 주식 매수, 상방 베팅이 맞긴 맞는데요.
아무튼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그 지금 지난 사, 오 거래일 동안 코스피는 한 삼백오십짜리에서 지금 저항을 누적시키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못 가면은 굉장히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지난 사 거래일간 어떤 저항을 누적시켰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렸죠. 사 거래일 동안 누적시킨 저항을 기준으로 해서 반등시 매도 전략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제는 슬슬 하방을 모아갈 만한 근거가 없진 않은 겁니다. 그죠? 하방을 모아갈 만한 근거는 있어요. 더군다나 오랫동안 선물 삼백사십오 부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하방을 매집할 만한, 매집할 만한 근거는 있는 거예요. 이제 코스피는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은 솔직히 좀 굉장히 좀 애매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워낙 급락을 해가지고 이제 변동성이 좀 워낙 커가지고 이 박스로 볼 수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뭐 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지금 굉장히 좀 대응이 좀 애매해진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여기서는 이제 이제 어 그래서 그 투자자 본인의 앞으로의 그 시나리오가 중요할 것 같아요. 나는 상승론자다. 나는 앞으로 상승할 것 같고 시장이 좋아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눌림시 매수해봐야죠. 그죠? 양봉 나오고 있으니까 눌림시 매수하는 게 맞는데, 근데 아무튼 장대 음봉이 떨어지고 있고 장대 음봉을 회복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반등시 매도 전략의 근거도 충분히 있는 겁니다. 전 이런 상황에서 뭐 딱히 뭐가 정답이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이런 상황은 그 솔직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네, 뭐 한없이 위쪽으로 보자면 위쪽으로도 볼 수 있고 한없이 아래쪽으로 보자면 아래쪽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든 좀 근거가 좀 충만한 상황이라서 아, 솔직히 뭐 이런 거는 이제 본인의 선택의 영역이죠. 코스피는 뭐 눈에 띄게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어요. 그죠? 눈에 띄게 상승이 둔화되고 오 거래일 동안 못 넘어가고 삼백사십오를 못 벗어나니까 이런 건 그래도 조금 좀 물론 상승하는 게 자연스러운 모습이긴 하나 아래쪽으로 베팅, 베팅하는 걸 조금 더 강조해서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코스닥은 조금 좀 애매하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코스닥도 개인적으로는 아래쪽으로 조금 더 세게 보는 그런 입장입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보이는, 보이는 이 모습만 갖고 말씀드리면은 솔직히 상방 베팅도 무리한 생각은 아니다, 여기선요. 아, 뭐 물론 근데 아래쪽으로 조금 더 무게를 좀 더 많이 두고 본다고요. 왜냐면은 결과적으로 여기를 못 넘고 나서 장대 음봉이 나온 거기 때문에 반등시 매도 전략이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눌림으로 봐서 주식 매수하는 것도 솔직히 뭐 막진 못하겠습니다. 예. 하겠다면 뭐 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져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눌림시 주식 매수라 들어가는 게 딱히 뭐 비합리적이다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뭐 지금 코스닥은 조금 좀 애매한 상황이나 하여튼 뭐 코스피는 비교적 좀 뚜렷하죠. 그래서 일단 오 거래일째 풋옵션이 어딘가를 지키고 있는데요. 아니, 하여튼 중요한 건 마감입니다. 그죠? 중요한 건 마감이에요. 이 장 막판에 이제 이렇게 마감이 돼야 풋옵션이 살아날 수 있는 거고, 장 막판에 이렇게 돼 있어야 코스피가 저항을 누적시키는 거죠. 그죠? 예, 중간에 다시 되돌리고 다시 지수가 올라가고 이러면은 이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죠?
하여튼 종가가 이렇게 되면은 풋옵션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사 거래일도 아니고 오 거래일이면은 이건 안 죽겠다라는 의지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좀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의 경우는 코스피의 경우는 이제 앞으로 예를 들어 미국 증시가 막 급등을 한다. 그래서 갭상승을 한다. 그렇다면 반등시 매도 전략, 아침에 상승할 거 아닙니까? 미국이 올라, 올라가면 그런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반등시 매도 전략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물론 특정 자리 넘어가면 안 되죠. 그죠? 미국 증시가 상승하면서 막 코스피가 삼, 그 코스피 선물이 선물 삼백오십을 넘어가고 이러면은 하방을 보면 안 돼요. 이제 삼백오십 넘지 않는 선에서 하방을 봐야지. 그리고 풋옵션들이 아래에 있는 이런 지지선들을 붕괴시키면 안 돼요. 이 지지선들을 지키는 선에서 풋옵션들을 베팅할 수 있는 거지. 예, 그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뭐 요런저런 이야기를 좀 드려봤고요. 환율은 일단 저의 시나리오와는 약간 좀 다른 그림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제가 생각한 거는, 제가 원래 생각했던 시나리오는 좀 비교적 급하게, 비교적 급하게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오는 이게 undershooting이라는 그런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좀 드린 건데, 지금 시장의 좀 지금 움직임은 보면은 제, 제 시나리오와는 약간 다릅니다. 근데 이 지금 이런 모습은 이대로 마감한다면 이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삼 거래일 동안 여기 어딘가에서 지지력을 보인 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에 어떤 그 매수세가 하나 형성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마감이 됐을 때 그렇다면은 이거는 뭐 제가 이야기한 빠른 시일 내에 어딘가를 회복해야 된다라는 그런 시나리오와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이런 것, 네, 만약 이런 그림으로 마감이 된다면 앞으로 달러 매수를 생각하거나 기존의 달러 보유자분들이 역시나 버틸 수 있는 근거라고 봅니다. 꼭 제가 말씀드린 그 예전에 말씀드린 급하게 팔십 원, 팔십오 원을 돌파한 척 해야 된다, 그거 말고도 이렇게 되는 것도 사실 달러를 들고 가거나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근거로 활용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 좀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뭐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당장은 뭐 이것저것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는 뭐 반등시 매도 전략 조금씩 매집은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도 보시면 지금 가야 될 때 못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위험한 신호일 수 있죠. 삼성전자 아슬아슬하지만 가야 될 때 못 가고 있어 부담스럽다. 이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에코프로 친구들은 잘 보셔야 되겠죠. 그죠? 얘가 이제, 어, 얘가 이제 여기서 또 하나의 의미 있는 고점을 만들어내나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근데 이 오늘이 좀 코스닥에선 좀 중요하긴 해요. 그죠? 올라갈 거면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예, 이 타이밍이 중요하죠. 상승시 눌림이다. 아, 좋다. 오늘 눌림일 수도 있다. 그죠? 어, 그러면 오늘 빨리빨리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렇게 강력한 매수세가 있으면, 그렇게 강력한 대기 매수세가 있으면 오늘, 어제 그렇게 폭락을 했으니까 오늘 혹은 내일까지 해서 원달러 환율과 같은 논리입니다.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줘야 눌림이다. 아, 그래야 눌림시 매수다. 상승장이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